오늘의 날씨 흐림. 이런 날엔 진짜 이불 밖에 나가기 싫다. 잠도 깰 겸 찬물로 세수하고 렌즈를 꼈다. 시력이 안 좋아서 항상 렌즈를 끼는데 렌즈는 뭐 거의 내 신체의 일부 중 하나라고 보면 된다. 기초 스킨케어는 정말 간단히 끝낸다. 아파 보이는 입술에 생기를 주기 위해 틴트도 발라줬다. 틴트만 발라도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기분이다. 그리고 매일매일 청소를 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머리카락은 왜 이리 많이 빠지는지, 먼지는 왜 맨날 생기는지, 집안일은 왜 해도 해도 끝이 없는지. 혼자 사니까 확실하게 느껴진다. 움직이지 않으면 집은 그대로 엉망이 된다는 걸. 인터넷으로 장을 보려고 노트북을 켰다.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순두부 라면이라는 게 생각이 나서 검색을 해봤다. 재료도 간단하고 이건 무조건 맛있겠다, 해봐야겠다 싶어서 장바구니에 쓱 담았다.
그래놀라를 하나 사야겠다. 그래.
이렇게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오만 원이 훌쩍 넘어갔다.
너무 비싼데.
냉장고나 털어야지 하고 냉장고를 열었다. 뭔가 음식들로 가득 차긴 했는데 실속 없는 느낌이다. 첫 끼니까 간단하게 요거트를 먹을 생각이다. 냉동실에 남아있던 트리플베리도 꺼내서 간단하게 요거트볼을 만들어 먹었다. 요거트 유통기한이 임박해서 상태가 썩 좋진 않다. 감성 있는 브이로그를 찍고 싶었지만 어차피 하다가 내 덜렁거리는 성격이 들통날 것 같아서 일찍 포기했다. 대강 쓱쓱 뿌려주고 대강 탈탈 털었다. 어차피 모양은 이래도 맛은 똑같... <laughs> 조금은 신경 쓸 필요도 있을 것 같다. 냉동실에 남아있던 와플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가져왔다. 여기에도 요거트를 올려 먹으면 정말 맛있다. 괜시리 카카오 닙스도 솔솔 뿌려준다. 여기에 두유까지 더해주면 아주 훌륭한 첫 끼가 완성이다. 요즘 홈데코에 관심이 많은데 이쪽 벽은 괜찮지만 이쪽 벽하고 저쪽 벽은 너무 휑해서 어떻게 꾸밀까 고민이다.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오늘의 집이나 인테리어 쇼핑몰을 보면서 예쁜 아이템이 있나 눈팅 중이다. 그런데 진짜 눈팅만 한다. 막상 사려고 하면 뭔가 나중에 더 이쁜 거 발견해서 후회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무튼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노트북으로 이것저것 보는 게 집에서의 주된 패턴이다. 집에 티비가 없으니 요 노트북이 나의 생명줄과 같다. 밥을 먹은 뒤 다음에 찍을 메이크업을 연습하기 위해 화장대에 앉았다. 일주일에 영상 하나 업로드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주로 쉬는 날에 영상 촬영을 한다. 평소에 찍는 메이크업 영상과는 다르게 실제로는 음악을 들으면서 되게 up된 텐션으로 화장을 한다. 주로 힙합 노래나 알앤비 노래를 들으면서 화장을 하는데 오늘은 웨이브를 틀어서 그런지 조금 더 텐션이 up된 것 같다. 근데 집에서 혼자 있다 보면은 너무 조용하고 심심해서 항상 노래를 틀어놓고 이렇게 혼자 춤추고 노래하고 논다.
아, 너무 맛있고.
방구석 힙합이 또 그렇게 신날 수가 없다. 이번 메이크업은 데일리한 느낌의 브라운 메이크업으로 연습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즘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정착했다. 울 허니들도 마음에 들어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까부는 나의 본 모습도 마음에 들어 해줬으면 좋겠다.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편안한 모습의 반도 안 나왔지만 실제로 만나면 진짜 하이텐션이다. 잘 웃고 잘 놀고 잘 까불고 시도 때도 없이 노래하고 <laughs> 아무튼 쉬는 날에 이렇게 화장을 하면 화장한 김에 셀카라던가 사진을 최대한 많이 찍곤 한다. 화장한 게 아깝기도 하고 나중에 썸네일이나 인스타에 올릴 사진들을 미리 찍어두는 게 좋기 때문이다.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가서 사진을 찍을 수도 없고 그래서 집에서 최대한 예쁜 사진을 찍기 위해 노력한다. 얼추 화장이 끝나간다. 최근에 흑발로 염색을 해서 그런지 얼굴이 더 환해 보이고 화장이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다. 그래서 더 신났나 보다. 화장을 끝내면 전쟁터가 따로 없다. 나만 그런 건 아니겠지? 바로 치우면 좋겠지만 귀찮으니까 이따 한 번에 치울 예정이다. 이번엔 오랜만에 힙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볼 생각이다. 집에 꽁쳐놨던 hairpiece로 발레아주 브릿지 느낌으로 머리를 해줬다. 역시나 또 흑발을 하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쯤 되면 흑발 전도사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다. 여기다 이번에 새로 산 비니를 함께 매치해줬다. 이건 거의 비니가 캐리했다고 보는 게 맞다. 아까 쌩얼하고 느낌이 완전 달라졌다. 이게 내가 화장과 패션을 좋아하는 이유다. 평범한 사람도 화려해질 수 있는 마법 같은 도구들이기 때문이다. 나처럼 우리 허니들도 꾸미는 것에 재미를 느끼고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화장하고 나서 혼자 힙합 공연을 열었다. 평소에 랩이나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내년 쇼미더머니 텐에 지원해야 할 것 같다. 근데 이번 쇼미 노래들이 다 너무 좋아서 항상 하루에 세 번씩은 꼭 듣는 것 같다. 특히 릴보이 내일이 오면이랑 원슈타인 적외선 카메라, 이게 진짜 마약 노래다. 꼭 들어보길 추천한다. 이렇게 놀다 보니까 해가 뉘엿뉘엿 지면서 노을이 들어온다. 우리 집은 서향이라 노을 지면서 해 들어올 때가 그렇게 이쁠 수가 없다. 그라데이션 하늘과 구름이 그림같이 너무 예쁘다. 저녁은 고기, 김치, 치즈 볶음밥을 해먹을 생각이다. 평일엔 밥 해먹을 시간이 없어서 시간 남는 주말에 맛있는 음식을 해먹으려고 노력 중이다. 자취를 시작하고 원래 집에서 먹는 패턴대로 장을 보니까 막상 못 먹고 유통기한 지나서 버리는 음식이 대부분이었다. 음식한테 너무 미안하고 속상했다. 그래서 지금은 딱 먹을 만큼만 사서 소분해두고 이렇게 조금조금 요리해서 먹어주고 있다. 삼겹살하고 항정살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준다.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실력 발휘를 하고 싶은 날이었다. 꼭 요리 못하는 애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 그게 바로 나다. 근데 요즘은 유튜브에 모든 레시피가 다 있어서 따라만 하면 어느 정도 요리는 할 수 있는 것 같다. 오늘 요리도 유튜브 선생님의 도움을 받았다. 확실히 믿고 먹는 맛있는 김치볶음밥이 될 것 같다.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 비주얼이다. 진짜 간단한 재료로 만드는 요리라서 우리 허니들도 기회가 된다면 따라해 먹어봤으면 좋겠다. 사실 김치볶음밥은 김치 맛이 구십오 퍼센트로 중요한데 이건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가 어느 정도 맛 보장을 해준다. 소리가 지글지글 찹찹 나니까 더 맛있어 보이는 느낌이다. 요리도 괜시리 엄청 잘해 보이는 것 같고. <laughs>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린 밥을 넣어준다. 평소엔 현미밥만 먹는데 이번엔 오랜만에 흑미밥을 사서 이렇게 볶음밥으로 요리해줬다. 앞에 재료들과 잘 섞이도록 야무지게 비벼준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후라이팬에 넘칠까 조마조마했다. 저번에 배달시켜 먹으면서 받았던 김가루도 함께 넣어줬다. 냉장고 털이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했다. 그리고 배달시키고 받은 소스나 양념들을 모으는 습관도 생겼다. 괜시리 소스 같은 거 사먹기 아깝기 때문이다. 거의 완성된 볶음밥은 양이 많아 보여서 내일 한 번 더 먹을 수 있도록 미리 용기에 나눠 담아두기로 했다. 반 정도 덜어주니까 양이 딱 적당해 보였다. 남은 볶음밥은 꾹꾹 눌러서 더 노릇노릇한 고깃집 볶음밥 느낌이 나도록 해줬다.
마무리로 위에 치즈를 아주 듬뿍듬뿍 뿌려준다. 나는 치즈 덕후라서 거의 모든 음식에 치즈를 뿌려 먹는다. 진짜 치즈 없이는 못 살 정도로 치즈가 너무 좋다. 아, 물론 치즈보단 우리 허니들이 더더더더더더더더 더 좋다. 시간이 지나고 치즈가 이렇게 맛있게 녹으면 완성이다. 편집하면서 다시 봐도 군침이 돈다. 그냥 후라이팬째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서 후라이팬을 접시 삼아 바로 먹어줬다. 물론 설거지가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진짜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았다. 뭔 말인지 알 거라고 믿는다. 쭉 늘어나는 치즈와 간이 적당하게 밴 고기와 김치, 그리고 밥까지 완벽했다. 내가 만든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맛있었다. 다음에 또 해먹어야지 생각하면서 한 입도 안 남기고 싹싹 맛있게 긁어먹었다. 오늘 만든 음식은 내 요리 리스트 중 하나로 저장될 것 같다. 다음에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도 만들어주고 싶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저녁 식사였다. 먹을 땐 좋지만 먹고 나서는 설거지 생각에 한숨이 난다. 몇 개 안 되는데도 왜 이렇게 하기 싫은 걸까? 설거지는 미뤄두고 빨래부터 개기로 했다. 매일 외출을 하다 보니까 빨래가 밀리면 생각보다 힘들다는 걸 느껴서 양이 적더라도 자주자주 빨려고 노력 중이다. 그래도 뭐 빨래는 세탁기가 다 해주니까 크게 힘든 점은 없다. 정말 살기 좋은 세상인 것 같다. 집에서 가족들과 같이 살 때는 정말 내 방 청소 하나 하기도 귀찮았는데 지금은 더 부지런해진 느낌이다. 괜시리 책임감도 더 생기고 집에서만큼은 더 힐링되는 공간을 유지하고 싶어서 더 늘어지지 않고 움직이는 중이다. 자취를 오래 한 사람들에게 들어보면 다 초창기라 그렇다고 하는데 나는 꼭 유지하면서 깨끗이 살고 싶다. 가능하겠지? 이어서 설거지를 했다. 기름기가 없는 설거지를 먼저 하고 이따가 고기 구운 후라이팬을 닦으려고 한다. 접시와 집기류들을 거품 목욕해주고 물로 뽀득뽀득하게 헹궈준다. 이때 장갑을 벗고 씻어주면 조금 더 뽀득한지 확인이 쉽지만 귀찮으니 그냥 헹궈준다. 이렇게 정석보다 귀찮음이 이겨버리면 안 되는데. 그래도 먹은 설거지 당일에 바로 해주는 게 어디냐며 스스로 합리화를 해본다. 이어서 베이킹소다 뿌려놓은 후라이팬을 깨끗이 설거지해준다. 엄마에게 배운 집안 노하우들이 자취할 때 아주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나의 하루가 끝이 났다. 평범했지만 알찼던 하루를 마무리하려 한다. 오늘의 브이로그 끝! 안녕.